거니까 나는 모르겠고, 하여간에 살아있는 역사잖아요. 그죠? 살아있는 역사잖아요. 그래요. 우리가 아브라함의 하나님, 이삭의 하나님, 야곱의 하나님만 말할 것 아니라 나의 하나님, 할렐루야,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할렐루야. 그렇지요. 내가 믿는 하나님, 내가 만난 하나님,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들을 누구 앞에서라도 어디서라도 간증할 수 있는, 왜 그렇습니까? 내 안에 희망의 별 대신 빛 대신 예수가 찾아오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. 할렐루야. 자, 오늘 제목 한번 같이 합시다. 시작. 어두운 세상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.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여. 찬송 있잖아요. 예, 오늘 그 찬송도 다 어디서 나왔습니까? 예, 성경에서. 이 제목도 어디서 나왔겠습니까? 그렇지요. 성경에서. 오늘 말씀 보세요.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, 할렐루야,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. 할렐루야. 그렇잖아요. 예수 모신 그 마구간이 빛이 비쳤잖아요. 천사가 임했잖아요. 성령이 강림하셨잖아요. 할렐루야. 그것이 어떻습니까? 황금과 유향과 몰약으로. 그게 뭡니까? 세상에서는 빛이잖아요. 다 돈 되잖아요. 다 좋아하잖아요. 할렐루야. 단 아무 이유 조건 없습니다. 거기에 누가 계셨기에? 예수님이 계셨기에. 누가 계셨기에? 예수님이 계셨기에. 여러분 성경 보십시오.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생명의 빛 대신 예수님이 임하시기만 하면은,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은 대박 납니다. 우리 대구에는 또 대복 목사님이 계시는데 <laughs> 내가 맨날 예, 너무 이름을 좋아하고 놀린다.
아멘.
대복 목사님, 예, 만복 목사님 하면서 <laughs> 아마 또 주일 지나서 또 올라오실 건데 내일 또 광화문에 오시겠지.
대복, 대박, 만복.